이때까지만 해도 지민제연의 분위기는 좋았습니다.
이탈리아 있는지 잘 모르겠어.
아, 그래? 알겠어, 알겠어.
그런데 갑자기 나타나는 한 남자.
저거랑 나오게.
사진 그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.
어, 뭐야? 혼자 왔어요?
혼자.
어?
뭐야?
혼자 왔어요?
혼자.
진짜요?
네, 선물 사고.
계속 여기 있었어요?
아, 저
사진 좀 찍었.
둘도 찍어줘요.
제 사진 잘.
아이, 잘 못 찍어요.
지민 씨 기분 묘하게.
아, 아닙니다.
지민의 표정이 싸해집니다.
아, 아닌 것 같은데.
너무 오래 걸리네. 찍어줄게요.
아, 안 찍을래. 부끄러워.
혼자 뭐 했어요?
돌아다니고.
사실 우재 씨가 배려해준 거거든요.
알고 보니 남자 네 명, 여자 세 명인 상황에서 일 대일 데이트를 위해 우재가 모두에게 양보한 것이었는데요.
둘씩 보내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.
우재님은 얘기 안 하러 가세요?
우재 성격이 나오네.
양보하시는 거예요, 그럼?
뭐 여유 이런 게 아니라 한 명은 배려해야 되잖아.
전 이탈리아 하루라도 더 보내고 싶을 것 같은데 저랑 그릇이 다른 건가?
아량이 넓으시다.
저 말이 되게 거슬릴 수 있어, 우재 입장에서는.
아, 네.
특히 제연을 두고 삼각관계인 입장에서 지민은 우재가 고마우면서도 이해가 안 가는 모양입니다.
이미 저 두 분 마음속을 세 번 정도 스파링했어요, 지금.
어, 많이 싸웠어요, 지금.
네, 많이 지금.
네.
힘을 주는 남자 지민과
약속 있어요. 같이 갈래요?
힘을 빼는 남자 우재. 힘을 너무 주다 보면 불안애착으로 보이는 경향이 있고 힘을 너무 빼다 보면 회피애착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엠비티아이와 애착 패턴으로 이 둘을 살펴보면요. 지민은 자신이 표현을 많이 하는 편이다 보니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에게 섭섭함이 쌓일 확률이 높고 우재는 이런 경쟁 구조에서 힘을 너무 빼다 보니 다소 불리한 포지션으로 가게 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.
경쟁 체제에선 좋은 성격은 아닌 것 같아.
다정한 사람 좋아해요.
다정한 남자를 좋아한다는 제연이
제연 씨 속도에 맞춰 가려고요.
표현적 다정함에 끌릴지
의외의 감성인 사람 같았는데 의외다라는.
커피 한 잔.
섬세한 다정함에 끌릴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.
제 성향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저는 제연 씨.
각자 좀 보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. 둘이 훨씬 좋았으니까.
달라도 너무 다른 매력적인 두 남자의 앞으로의 서사가 기대가 됩니다. 엠비티아이와 애착 이론을 결합한 연애지침서 연애 퀀텀 점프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당신도 더 이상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